우리 중등부 지금 간식이 좀 많이 남았더라고요. 오늘 공과 모임 때 간식을 좀 여러분들에게 퀴즈 맞춘 사람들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세요. 간식 봐봐요. 우리 중등부 간식이 정말 많아요. 자, 맞춘 사람에게 줄게요. 자, 뭐냐면 짤 보고 제목 맞추기. 짤이 뭔지 알죠? 네, 요즘 짤 모르면 진짜 청소년 아니다, 그죠? 짤 보고 제목 맞추기인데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번쩍 들고 맞춰주시면 돼요. 첫 번째, 띵. 자, 제목 맞추기. 네, 우리 정민이.
노란 마리아.
노란 마리아 정답입니다. 이거 노란 노란 마리아. 오, 우리 정민이에게 우리 간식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센스 있다. 요런 거야, 요런 거야. 여러분들 아마 심각하게 당황한 표정을 저한테 보여줬거든요. 요런 거야, 요런 거야. 한 번 더 갈게요. 자, 맞춰봅시다. 네. 자, 뭘까요? 뭘까요? 어, 우리 내 말 좀 들어봐. 정답. 와, 잘 맞춘다. 아, 우리 신복이 정답입니다. 자, 다음, 다음.
읽은 사람부터 너무 불리한 거 아니에요?
다음. 네?
읽은 사람부터 너무 불리한.
<laughs> 늙은 사람이 불리하다고? <laughs> 얼마나 늙었다고 진짜. <laughs> 자, 다음 거 갑니다. 짠! 뭘까요? 뭘까요? 자, 힌트 줄게요. 두 글자. 어, 준수. 반말 정답. <laughs> 이야, 좋아. 센스쟁이 좋아요. 자, 우리 여기 여기 힘 좀 냅시다. 삼 학년 저 힘 좀 냅시다. 자, 저 또 갑니다. 자, 어, 우리 삼 학년 우리 꾸준히 드릴 말이 있습니다.
드릴 말이 있습니다.
오, 오, 잘 맞추고 있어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이건 뭘까요? 뭘까요? 우리 일 학년 여자애들 포기한 것 같은데 포기하지 마시고. 어, 뭐라고 윤지 뭐라고?
말이에요.
어?
왜 다 말이에요?
어, 제가 그렇게 준비했어요. <laughs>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자, 뭘까요?
힌트 힌트.
힌트! 지금 이 말이 지금 어떤 상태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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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검정 색깔에 지금 이렇게 딱 빨래줄에 딱 걸, 어휴. 뭘까요? 삼, 이, 어, 채야. 말 걸지 마 정답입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예요. 요거는 우리 선물 두 개 걸고 갑시다. 마지막 문제니까. 자, 갑니다. 뿅. 뭘까요? 딱 이 말을 보면서 지금 이 뒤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야.
어, 우준이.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무슨 말이야가 아니죠. 네. 아니죠. 뭘까요? 뭘까요? 어, 지금 말이 빠져있죠, 지금? 지금 저 뒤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 표정이에요, 표정. 지금 알 것 같은 표정을 나한테 짓는데. 어, 윤재?
네?
머리 긁는 거죠? 네. <laughs> 저기 우리 이 학년 친구들 힘 좀 내봅시다. 뭘까요? 이 말을 어떻게?
말 꺼내지다.
윤재, 이 말을?
말 꺼내지다. 이마.
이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정답으로 해줄게요, 윤재. 아, 나중에 공부하면서 맛있게 먹으세요. 우리 서로를 박수 한 번만 하겠습니다. 네. 자, 전사님이 이걸 왜 가져왔냐? 오늘 설교 제목이 특이합니다. 설교 제목이 특이해서 왜 전도사님이 설교 제목을 이걸로 잡았을까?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설교 제목 한번 해볼까요? 시작! 까-꿍. 여러분 언제 들어본 것 같아? 기억도 안 나죠? 까꿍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까꿍이라고 전도사님이 지었을까? 한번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샤이 중등부 친구들이 혹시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 하나님이 막 즉각적으로 나한테 음성을 들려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때로는 마치 내비게이션처럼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어, 그쪽 아니야, 다시 이쪽으로 가라고 친절하게 알려주셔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당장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떤 꿈을 꾸어야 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바로바로 알려줄 수 있다면 우리는 정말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냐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심방하면서 만나보면 하나같이 공통적인 고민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무슨 고민이냐면 전도사님 가지고 왔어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전도사님, 저 지금 학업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제 고작 중학생인데 나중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고 수험생이 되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지금도 못, 못 버티겠는데 이제 어떡하죠? 라는 이렇게 걱정, 앞서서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어, 빨리 내 삶이 스킵이 돼서 빨리 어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와 이러한 삶에 대한 걱정, 염려가 많으면 이렇게 전도사님한테 고백할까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되고, 전도사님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도와줄 수 없는 거에 대한 미안한 마음도 생겼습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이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냥 나룻배에 앉아가지고 그냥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막 이렇게 제자리 노를 젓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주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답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까-꿍! 도대체 그 까꿍이 뭐길래 오늘 이러한 우리의 답답한 마음에 해답을 줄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발견하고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요셉입니다. 누구라고요? 네, 요셉입니다. 요셉을 한번 우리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요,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요? 요셉은 인신매매를 당했어요. 누구에게? 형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한 게 아니라 형들에게 인신매매를 당하고 애굽 땅에 종으로 팔려갔어요. 노예로 팔려갔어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했다라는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냐 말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전능자의 그늘 아래 우리를 보살펴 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잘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노예로 팔리게 되는 인생을 사는 겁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폼나고 멋지게 살고 그럴듯하게 살아야 그게 진짜 하나님의 백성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성경에는 형들에게 인신매매 당해서 종으로 팔려간 그 인생의, 인생을 요셉에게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형통하다. 형통하다 뜻이 뭔지 아는 사람? 그럴 줄 알고 요셉 형통을 사전으로 찾아봤습니다. 형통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어떻게 되다? 잘 되다. 그리고 그 이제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헬라어로 찾아보니까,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찰라흐, 찰라흐라는 히브리어인데 뜻이 번성하다, 성공하다 이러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지금 요셉의 상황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니, 팔려가고 지금 노예로 끌려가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요셉이 형통한 자, 지금 이 뜻과 같이 잘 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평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요셉은요, 설상가상으로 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어떤 일을 당하게 되냐? 바로 강간 미수범으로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정말로 이것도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어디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끄러워서 어떻게 말하고 다니겠냐라는 겁니다.
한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 자매 칠 절, 형제 팔 절 한번 천천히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는지 준비 시작! 얼마 후에 주인에게
아내가 요셉에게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와 같이 자자. 형제 시작! 요셉은 거절하면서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에게는 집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 제게 전혀 간섭하지 않으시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제게 맡기셨습니다. 자매 시작!
그래서 너무나 큰 사랑이었습니다. 내 주인께서 제게 허락하지 않으신다고는 말밖에 없는데 그것은 많이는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그렇게 악한 짓을 저질러 하나님께 죄를 지겠습니까?
형제 시작! 그녀가 날이면 날마다 요셉에게 끈질기게 요구했지만 요셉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시작! 그녀가 날이면 날마다 요셉에게 끈질기게 요구했지만 요셉은 그녀와 함께 자기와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함께 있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매 시작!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일을 하러 집안으로 들어왔는데 마침 집안에 주인의 하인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십이 절 시작! 주인의 아내가 요셉의 옷자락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나와 같이 자자. 그러나 요셉은 뿌리치며 옷을 그녀의 손에 버려둔 채 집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분명히 도망쳤거든요. 근데 이 여자가 화가 난, 어, 내 유혹을 넘어, 내, 내가 유혹했는데 넘어오지 않는다고? 이러면서 화가 난. 그래가지고 자기 남편한테 거짓말 친 거예요. 이 요셉 옷 보세요. 요셉이 나를 덮쳤어요. 요셉이 나를 강간하려고 해, 강간했어요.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요셉이 노예로, 아니 노예가 아니고 옥살이를 하게 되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주인의 아내가 괘씸했던 거예요. 뭐가 내가 유혹해도 안 넘어와? 그래서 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일러붙였습니다. 전도사님 읽을게요. 그의 아내가 당신의 종이 요셉이 내게 이러한 짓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듣자 주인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요셉은 주인의 요셉, 요셉을 데려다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렇게 성경에 이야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구절이 대박인 거예요. 뭐라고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으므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요셉은 간수의 마음에 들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어서 이렇게 나옵니다. 한 목소리를 이거 읽었으면 좋겠어요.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니, 종살이와 옥살이 하는 일이 무슨 형통한 일이라고, 무슨 성공한 일이라고, 무슨 그게 계획대로 잘 되는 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냐는 말입니다. 억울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전도사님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교회에 열심히 다녔습니다. 중학교 딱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 때 예수님을 딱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찬양 인도하면서 정말 열심히 봉사도 하고 정말 열심히 찬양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러면서 전도사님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 저요 앞으로 전도사님 미술했다고 했잖아요. 미술했으니까 전도사님, 아니 전도사님, 하나님, 제가 앞으로 제가 만드는 이 손의 작품으로 하나님 영광 돌릴게요. 제가 만드는 작품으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게요. 이렇게 기도도 하고 이렇게 막 선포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러는데 웬걸 전도사님이 바라던 하나님, 전도사님의 일 순위 대학교에 떨어졌어요. 와, 내가 그토록 가고 싶었던 그 대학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전도사님이 방황을 굉장히 오랫동안 심하게 했습니다. 전도사님 대학교 일 학년 때 성적표를 여러분들이 알려줄게요. 전도사님 대학교 일 학년 때 올 F 받았어요. 학교, 학교를 안 갔어요. 내가 원하는 대학이 아니니까 하찮게 생각이 들어요. 아, 나 여기서 수업 들을 사람 아닌데. 지가 떨어져 놓고, 그죠? 지가 못해가지고 학교 못 가는 거. 아, 나 이 교수님한테 수업 듣기 싫어. 그래서 자체 방학을 하면서 그래서 올 F를 받았어요. 막 그러면서 하나님 원망을 하면서 막 그러면서 교회도 떠났어요. 교회도 안 갔어요. 분명히 성경에는 요셉이 결국에는 총리가 되었잖아요. 요셉이 모든 고난과 환경을 이겨내고 총리가 되었잖아요. 근데 나도 입시라는 고난과 대한민국의 학생이라는 그런 고난을 묵묵히 세상 친구 따라가지 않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며 예배도 열심히 드리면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학을 떨어졌다 말이에요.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러냐? 왜 예수님 안 믿는 애들이 더 합격하냐고. 이런 원망이 쏟아진 겁니다. 국무총리가 된 요셉이 너무 부러웠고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안 그렇겠어요? 그죠? 그런데 전도사님이 더 이상은 방황하면 안 되겠다. 방황을 쭉 길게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조금 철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야? 방황을 하면 할수록 내가 손해네? 결국 내가 책임져야 될 게 많네? 내가 정신 차려야 되겠네? 이러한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엇이 잘못이었을까? 요셉과 내가 뭐가 달랐을까? 전도사님이 홧김에 성경을 찾아봤어요. 화가 나서 성경을 찾아본 거예요. 내가 도대체 요셉이랑 뭐가 다른데? 뭐가 달라서 요셉은 국무총리가 되고 나는 지금 이러냐 말이야. 그러면서 성경을 찾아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충격을 받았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또 읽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바르노. 요셉이 함께 하십니다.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보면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라는 그 말이 전도사님한테 새롭게 보이게 된 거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형통했던 이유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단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 국무총리가 되게 해주세요, 저 애굽의 땅에서 잘 나가는 정치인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한 적이 없었고 그저 하나님이랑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저와 요셉의 차이는 분명히 있더라고요. 요셉은 어떤 순간 어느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이 그저 행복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요셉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자기의 삶의 때에 막, 막, 때에 맞게끔 손 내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뻐하고 날마다 찬양하며 예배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형통한 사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이 기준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형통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모든 일들이 잘 되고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고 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좋은 성적을 받고 돈을 많이 벌고 이러한 것들을 세상 형통이라고 한다면 성경에서 기준이 다르다는 겁니다. 성경은 어떨 때 형통이라고 이 단어를 사용하나? 바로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 형통하다라는 겁니다. 요셉이 그래서 형통한 사람으로 살아난 겁니다. 그가 종살이를 하고 옥살이를 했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고 따라가면서 진짜 형통한 삶이 됐다라는 겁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에 가난이 오고 어떠한 고난이 와도 끄떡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상치 못한 고난이 와도 끄떡없고 친구들이 나를 무시해도 끄떡없고 시험 망쳐도 끄떡없고 그러한 멋진 형통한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샤이니 친구들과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어떠한 결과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 오늘 F 받았는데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멀쩡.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샤- 샤인 친구들, 우리 중등부가 이제 우리 중등부 안에 첫 그 동아리 모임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유일하게 한 개 딱 있죠? 찬양팀. 지금 이제 찬양팀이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친구들과 함께 찬양도 연습하고 같이 삶도 나누고 또 같이 성경도 공부하고 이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좀 구색을 갖춰 나가는데 시험도 끝나서 전도사님이 찬양 큐티를 좀 하자. 그냥 몸만 오고 몸만 가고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아무것도 생각 없이 왔다가 가고 이러지 말고 찬양 큐티를 하자 해서 이렇게 찬양 큐티를 친구들에게 제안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하고 싶은 찬양 큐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반주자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의 찬양 큐티입니다. 전사님 좀 읽어볼게요. 한번 잘 들어봐요. 잘 들어봐요. 이번 주 한 주간은 회사, 회사에서 상반기 평가 보고회가 있었다. 이날은 모두가 긴장하고 두렵고 피하고 싶은 날이다. 그래서 극도로 예민하고 긴장감으로 몇몇 직원들은 멘탈이 무너지기도 한다. 특히 팀원들뿐만 아니라 팀장들은 더 그러하다. 너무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 평가 보고회를 할 때마다 팀장들은 포기하거나 그만두겠다고 말하는 직원들도 생겨난다. 역시나 팀장 한 명이 멘탈이 무너져서 저에게 상담 요청을 했다. 두 시간이 넘게 그 친구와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니 팀장이나 되면서 왜 저럴까? 왜 이렇게 약할까? 왜 이렇게 연약할까? 이러한 생각이 들면서 나 또한 그 친구를 평가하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 이 친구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조금 더 성장하지 않는 모습 같았다. 아무리 좋은 말로 잘할 수 있다고 해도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붓는 상황밖에 없었고 나는 그 일에 침묵하게 되었다. 결국 그 팀장은 퇴사 이야기까지 나오고 이러한 상황에 나도 실망감이 가득했다. 그러던 중에 책상에 놓여있던 목사님, 우리 아름빛교회 목사님이 주신 책을 보게 되었고 우리 교회에서 받은 잠언 쓰기 그리고 찬양 큐티 때문에 뽑아놓은 악보가 눈에 들어왔다. 잘 들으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는 이 회사에서 지원하면서 면접을 보고 첫 출근했을 때 가장 성취감을 느꼈던 프로젝트, 망했던 프로그램, 진상 민원인들, 감사함을 표했던 이용자들, 그동안의 것들이 막 생각이 났다. 생각을 정리하고 다시 그 팀장 면담을 이어가면서 이 친구에게 첫 입사 때 어떤 마음으로 입사했는지, 가장 좋았던 순간은 언제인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인지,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러한 것들을 물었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내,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물어봤다. 이런 걸 물어보니까 그 친구의 표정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했다.
그러는 동시에, 이 중요합니다. 그러는 동시에 이 친구는 갑자기 제가 제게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 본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다. 당황했지만 이렇게 말했다. 팀장님은 아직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팀장님이 성장할 때까지 끝까지 도울 겁니다. 최고의 지지자가 되어줄 겁니다. 그 한마디에 그 친구가 서럽게 울었습니다. 대박. 갑자기 이 말을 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아닐까 생각하게 됐습니다. 퇴근하는 길에 주를 위한 이곳에라는 찬양을 들었습니다. 나는 세상의 일을 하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실천하고 사랑을 전하는 사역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날마다 예배자임을, 예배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단순히 취업과 안정적인 안정이 보장되는 이 직업과 회사를 선택했지만 하나님은 이 일로 나를 사용하고 계심을 알게 되었다. 나는 찬양 가사처럼 주, 주의 은혜로 이곳에 서 있다. 대박. 대박. 간증을 들으면서 무슨 이 마음이 들었어요? 이 선생님이 우리 <laughs> 아니 선생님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주목하게 해가지고 우리가 몇 없으니까 누군지 다 그냥 알겠어, 그죠? 우리 선생님이 혼자 회사에 다니는 것처럼 보였어요. 혼자 그냥 회사에 다니고 혼자 그냥 세상 따라가고 그냥 시대의 흐름에 그냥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직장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였나요? 선생님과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전도사님은 이 지금 요셉처럼 우리 선생님도 형통한 선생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증을 들으면서 간증 내용 속에 전도사님은 요셉이 두 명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먼저는 우리 선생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처럼 느껴졌고, 또 한 사람은 아까 멘탈 나왔던 팀장님도 요셉처럼 보였어요. 하나님이 아영쌤을 사용해서 팀장 요셉을 위로하고 힘을 더해주시는 것처럼 느껴, 느껴졌고, 그러면서 팀장이 성장할 때까지 끝까지 도울 거야, 최초의 지지자가 될 거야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이 마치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렸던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인생과 여러분 삶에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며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전도사님이 중등부 사역한 지 이제 간사로 사역하면서 이제 횟수로 따져보니까 이제 사 년차 사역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중등부 친구들이 전도사님한테 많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전도사님이랑 우리 선생님들 말씀 따라 사는 거 말고 진짜 인플루언서나 유명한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누가 있어요? 보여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사람을 전도사님이 데리고 왔어요. 누구냐면 짠! 여러분 이 사람 알아요? 하준 파파 아는 사람? 오, 준, 우리 윤재 알고. 보면 이 팔로우가 사백십칠만, 겁나 유명하죠. 이 연예인 아니거든요. 연반인 같은 느낌? 연예인, 일반인 반반. 어쨌든 일반인이에요. 일반인인데 예수님을 믿는 가정인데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 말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고 이 사람들을 팔로우하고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한번 꼭 찾아봐야 알겠죠? 사백십칠만이라니까 장난 아니죠? 이 사람의 이야기를 전사님 가져왔는데 어떻게 이 사람은 요새처럼 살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느 날 그 하준이를 유치원을 데려다 주는데 얘가 유치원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얘가 안 오는 거예요.
음.
절로 가고 싶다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유치원 버스 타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아빠는, 좋은 아빠는 이게 멱살 잡고 질질 끌고 가거나 때리면서 끌고 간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반대로 가면서 반대로 가가지고 제가 까꿍 했어요. 그 다음에 하준이 잡으러 간다 이랬더니 반대로 뛰어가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때 뇌리에 팍 스쳤던 생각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내게 얼마나 인격적이었는가.
음.
음.
그 내가 이게 잘못된 길로 가거나 내가 실수하거나 내가 흔들릴 때에 하나님 얼마나 많은 경우에 내게 까꿍 해주셨는가.
음.
와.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절대 너 이리 가야 돼라고 이야기하면서 멱살 잡고 질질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니라
음.
음.
설득하시고 타협하시고 이야기하시고 위로하시고 교육시킨 이후에 가자 했을 때 우리가 넉넉히 기쁜 마음으로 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때 까꿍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너무 기쁘더라고요. 예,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도 인생을 살면서 어떤 일이 닥치면 하나님이 내게 까꿍 하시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예.
까꿍! 네, 오늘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방금 무슨 얘기 했냐면 우리 친구들이 이분을 잘 몰라서 더 조금 설명을 하자면 아들이 있어요. 너무 예쁘게 생긴 아들이에요. 그런 이제 팬들이 그 아들을 너무 예쁘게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아, 이 아들을 유치원에 보내려고 하는데 계속 유치원 버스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 사람이 억지로 끌고 오면 안 되니까 막 멱살 잡고 끌고 오면 안 되니까 아예 반대로 가서 아빠가 까꿍 이렇게 하면서 다시 버스로 뛰어갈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한테도 그렇게 까꿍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억지로 끌고 가고 멱살 잡고 끌고 가고 막 때리면서 끌고 가는 분이 아니라 내 수준에 맞게 나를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나에게 성장하게 하시고 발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끌어내신다라는 거. 아멘. 하나님의 까꿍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듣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그 까꿍 소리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은요, 진짜 더 성장하실 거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면서 두렵지 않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아멘! 아멘! 끝으로 여러분, 진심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높은 자리, 꿈의 자리를 허락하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것, 그분으로 충분히 여기는 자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그 진정한 영광스러운 자리는 세상 눈으로 볼 때 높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가장 빛나는 자리입니다. 가장 위대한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것이 가장 빛나는 자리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면 저 그걸로 만족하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요셉은 하나님과 하루하루 사는 것이 행복했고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너무 즐거웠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한 요셉은 자연스럽게 돌아보니 국무총리가 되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여러분들의 꿈과 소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까꿍을 듣기시기를 듣기를 원하는.